안녕하십니까, MeisterK 김길상입니다. 오늘은 어, 투아렉 사 점 이 TDI 팔 기통 디젤 어, 냉각수 누수 작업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카이엔이건 큐세븐이건 투아렉 팔 기통 디젤은 어, 무슨 작업을 할 때 정말 공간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전판내를 다 드러내고 작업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시면 여기 있는 워터펌프, 워터펌프 여기서 누수가 되어서 어, 워터펌프를 교환을 하려고 탈착을 하였고, 어, 이거 지금 교환한 상태입니다. 교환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호스들, 어, 전부 다 여기 있는 호스들, 예, 파이프들 전부 다 클램프들 전부 다 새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어, 팔 기통 디젤은 탈 때는 좋은데 나중에 수리를 하려고 하면 정말 수리하는 게 너무 어렵거나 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천 씨씨 육 기통 같은 경우는 오이엠 parts, after parts들이 되게 잘 나오는데 사 점 이 팔 기통 디젤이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십이 기통, 십 기통 같은 경우는 순정밖에 안 나온 파츠가 대부분입니다. 뭐 메인터넌스 부분들 말고는 대부분 순정 파츠밖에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유지보수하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정비하기도 되게 힘들죠. 그런데 뭐 팔 기통 디젤 타보신 분들은 정말 차 출력이 좋고 토크도 좋기 때문에 정말 재미있게 탈 수 있습니다. 웬만한, 어, 스포츠카들도 다 뭐 도로에서는 다 이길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재밌게 뭐 연비면 연비, 그리고 재밌게 탈 수 있을 때는 뭐 스포츠감은 정말 뛰어난 차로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거 특히 또 상부 호스, 하부 호스도 다 교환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관련되어 있는 저 워터펌프 연결되어 있는 모든 호스들, 예, 전부 다, 예, 교환할 거고, 여기 여기 있는 타, 저 그때 그 호스들이랑 또 다른 호스들 다 교환할 거니까 자 교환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스들을 전부 다 교환했습니다. 호스들, 오링들, 그리고 이 보조 펌프 호스들. 아, 호스들은 한번 시키면 전부 다 빼고 다 국내 재고 없어서 한 이 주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세차기 무조건 교환해야 되고, 워터펌프 여기 샤프트도 여기 보시면 마모가 됐습니다. 마모가 되어서 교환을 했습니다.
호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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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오링들, 호스, 호스, 호스 전부 다 신품으로 교환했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걸 전부 다 여기 쪽 부분 전부 다 어, 조립을 하고 난 뒤에, 그리고 여기에 밑에 있는 이거는 삼 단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전판에 삼 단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밑에 하단에 있는 여기, 어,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붙이고 나서 하단에 있는 여기 프레임 붙이고 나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라디에이터랑 위에 있는 라디에이터 콘덴서 이 부분을 다시 조립을 하는데, 조립을 할 때 유의할 점이 여기를 다 붙여야 됩니다. 어, 여기에 밑으로 하는 게 여기가 앞으로 안착, 안착이 되다 보니까 여기 안착되고, 예, 그렇게 되니까 이거는 항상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립하실 때 이거를 잊지 않고 이쪽 부분을, 예, 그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상단에, 상단에 여기 보면 상단에 이 부분도 이것도 이렇게 얹혀집니다. 얹어지다 보니까 얹어지는 지금 요거 때문에 지금 걸려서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잡고 촬영하면서는 저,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단에 있는 하단에 이 부분, 그리고 라디에이터 부, 라디에이터 부분, 그리고 요거 상단, 여기 이게 삼 단으로 분리가 되어서 이게 빠지기 때문에 탈착할 때도 조립할 때도 이걸 항상 유의하시고 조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널 체크를 하고 어, 이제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같은 모델의 대배기량 같은 경우는 어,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내연기관 시대가 이제 거의 어, 끝을 끝이 오고 있는데, 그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모델을 같은 모델 보통 육 기통보다는 대배기량 팔 기통, 그리고 십 기통, 그리고 십이 기통 같은 경우는 대배기량들이 소장 가치가 있다 보니까 이제 소장을 하시려고 하고 있습니다. 팔 기통 디젤 나중에 한 번 더 시운전을 갔다 오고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갔다 와서 다른데 뭐 누수되는 데 없는지 한번 체크를 했는데 다 정상이고요. 브이팔 사 점 이 TDI 이제 전부 다 마무리해갖고 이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팔.